네, 타세요, 타세요.
오케이.
2층에 발소리.
아이고.
베란다.
잘한다.
폭 작업할게.
네.
왼쪽에 팀 온다, 팀.
저층은 아.
본다.
팀 온다, 팀, 오, 베란다, 베란다, 베란다.
올라와서 밀자.
팀 붙었다. 아, 씨발. 1층, 1층 둘.
1층 하나 기절.
하나 더.
예.
빨핑 하나 더. 빨핑, 빨핑. 그 다음에 2층.
거 기절이고.
2층 베란다.
2층 나중에 해야 될 것 같은데.
2층 베란다가.
베란다 없어.
한 대 더 온다.
하나 기절.
한 대 더 와. 여기 1층, 빨핑.
또 박았다, 또 박았다.
빨핑 1층. 빨핑 1층 또 박았다.
닦아 닦아 닦아.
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 이번엔 브리핑 제대로.